누구냐 너?
아, 오랜만에 또 우리 3사 패밀리가 세 대가 다 왔어요, 그죠? 역시 3사가 짱이야, 그죠? <laughs> 지리네 오늘. 아, 좀,
삼사만의 그 아이덴티티가 있지. <laughs>
아니, 난 내 휠이 너무 약해갖고 형님들 비해.
토어팬 하나 맞췄네.
아, 어거지로 하나 껴서 왔어요 지금 저거.
잘 어울리네.
너무 너무 차가 안쓰러워갖고 이 두 대 딱 이렇게 서 있으면 진짜 나 오징어거든요, 진짜로. <laughs> 차가 화려한 듯해도
이쁘네.
심지어 보슬레 형님 차는 완전 생순정인데 <laughs> 휠 하나 바꿨다고 차가 저렇게 바뀌냐고 어떻게. 어? 말도 안 되는 거야. 아, 진짜. 또 BBS 아버지께서 또 이 비기너들을 위해서 재환이 형님은 이 흰색 234 차주분이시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커스텀 휠을 잘 하시는 분, 또 많이 아시고 많은 경험이 있으신 분이고. 차 봐요? 말도 안 되잖아 휠이, 그지? 소개 한번 하시죠.
예? 뭐라고요? <laughs>
<laughs> 왜 또 어색하게 존댓말을 편하게 편하게 하십시오.
저는 그 휠 복원하는 그 본슬러라고 합니다.
네. 복원도 하고 이런 커스텀도 하고.
예, 커스텀도 하고, 예.
커스텀 하면 또 우리나라에 또 <laughs> 거의 넘버원이라. 자, 우리 또 형님, 종호 형님 뭐 하세요?
저는 뭐 조그맣게 청바지 데님 제작하는 의류 생산업을 하고 있는 올해 41살의 김종우라고 합니다. <laughs> 아우 쑥스러워.
<laughs> 어디 소개팅 나온 것 같아. <laughs>
예림이 그 배 봐봐. 혹시 장이야?
다들 쟁쟁한 휠을 꼈어요, 두 분 다. 그죠? 간략하게 휠 소개 한번만 해주세요.
이 휠은 BBS RS 16인치 센터를 사용해서 upsize kit을 이용해서 18인치로 up을 한 거예요.
키운.
근데 원래 사람들이 보통 RS가 17인치까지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원래 18인치가 있어.
그죠? 아, 슈퍼레스?
그러니까 아니 일반 BBS RS가 그러니까 구글에서도 남바를 검색해보면 RS 285랑 286인가 그 걔네들이 원래 18인치야.
아니에요?
그러니까 얘는 사실 완전 커스텀이라기보다는 18인치 RS 자체가 원래 BBS 나올 때 이 똑같은 림 모양을 가지고 있어.
이게 지금 옵셋이, 앞뒤 offset이 어떻게 되죠?
내 차는 앞에는 9.5J 0, 그리고 뒤에는 10.5J 마이너스 5.
네. 네.
내 차가 옷이 어떻게 돼?
그리고 동생 차는 앞에가 9J 뒤에가 10J인데 offset을 내가 블로그에다가는 적어놨는데 offset이 생각이 잘 안 나.
네.
한 10대?
10대.
10 몇 정도 될 거야 아마.
아, 기가 막히다.
예, 예.
아니, 근데 지금 제 차도 앞에가 8.5 뒤에가 10J잖아요.
예. 10J. 예, 10J 19, 그리고 8.5J 아마 13, 그 정도 될 거예요.
예. 예. 13. 근데, 와, 역시 좀 계단이 있어야 돼, 립에. 그죠?
그지.
내게 똑바로 들어! 어?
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. 휠을 저렇게 만들면 내 차도 저렇게 이뻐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이 내 생각에는 휠이 1순위가 아니라 일단 4x4 차량들은 높을수록 이쁘고 이런 일반 승용차들은 낮을수록 이쁜 것처럼 차고가 먼저 우선이 돼야 차고만 낮으면 솔직히 이거 BBS RS 안 꽂아도 아무 휠이나 꽂아도 이쁘거든 사실.
그렇죠. 예. 그죠. 예, 예.
근데 이제 1순위가 휠이고 2순위가 차고가 아니라 1순위가 내 생각에는 차고고 2순위가 휠이라고 생각해.
그죠.
예, 솔직히.
가끔 이쁜 휠인데 말도 안 되게 안으로 들어가 있다거나 휀다 안으로. <laughs> 그죠?
그치, 그치, 그치.
차고는 막 주먹이 두세 개 들어갈 정도로 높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.
맞아, 맞아.
근데 이 스탠스는 내가 봤을 때는 저도 뜻은 잘 몰라요. 근데 느낌상 외국 문화를 이렇게 본 느낌상은 많이 낮춰놓고 타이트하게 휠을 집어넣어서 예쁘게 차를 dress up하는 걸 stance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.
맞아. 맞아.
그죠? 뭐 되면 뭐 wide body를 단다거나 딱 휀다하고 림하고 딱 걸쳐야지 일직선이 돼야 스탠스란 정의가 될 것 같고, 타이어 좀 어느 정도 씹어 먹어야 되고.
맞아.
뜨끈한 국밥 한 그릇 어때?
근데 진짜 그림이, 여기 잠시 외국이에요. 여기 캘리포니아 이런데요 지금. 마침 또 포장마차가 또 이거.
<laughs> 인스타그램이나 그런 외국 포럼들을 보면 우리나라에 절대 없는 그림이니까 꼭 한번 해보고 싶은 호기심이랑 약간 좀 발동, 좀 승부욕이 좀 생겼던 것 같아.
네. 네. 그렇죠. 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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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죠.
한번 본슬러 형이랑 이거를 되게 많은 대화를 하면서 뭐 우리가 한번 해보자.
네. 네.
이런 우리만의 좀 크루 이렇게 같은 팀 이렇게 만들어서 같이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해서 좀 재밌게 해보자.
네.
근데 오늘 되게 이 취재 영상을 같이 찍으면서 굉장히 좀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이제 추워요.
<laughs> 밥 먹으러 가자.
가시죠 이제. 네, 국밥이나 한 그릇 하러 가시죠.
<laughs>
야, 멋있다. 그죠? <laughs> 추워라. 가서. 춥다. 왜 여기 좁은 데로 이렇게 들어왔어?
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워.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.